안녕하세요. 보건복지부 금연 서포터즈 14기 채널 DBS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이어 잔디인형 실험 2탄을 준비했습니다. 잔디인형 실험 결과 보러 같이 가보실까요? 물을 넉넉히 준 후 3일차부터 싹이 나기 시작했습니다. 6일차에는 그냥 물을 준 잔디인형에 비해 담뱃물을 준 잔디인형의 성장이 좀 느린 것으로 보였습니다. 10일, 13일차에 잔디인형이 햇빛과 물을 통해 폭풍성장! 그냥 물을 준 잔디인형도 잘 자랐지만 담뱃물을 준 잔디인형 역시 잘 자랐습니다. 16일차와 19일차 역시 물에 상관없이 잘 자랐습니다. 16일차쯤 잔디가 많이 자라 잘라주고 19일차 때 꽤 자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23일차에 담뱃물을 준 잔디 인형의 끝부분이 조금씩 노란색으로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26일차에 담뱃물을 준 잔디 인형은 23일차 때보다 더 노란 느낌을 받았고 뿌리 부분도 더 까맣게 느껴졌습니다. 그냥 물을 준 잔디 인형은 항상 그랬듯이 잘 자랐습니다. 네, 1주차 때는 성장 차이가 조금 나타났지만 2주차와 3주차 때는 큰 성장 차이를 느끼지 못했습니다. 담뱃물도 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 잔디가 성장하는 데에는 큰 영향을 주지 못했던 걸로 관찰됩니다. 하지만 4주차 때는 눈에 띄는 큰 변화는 없었지만 그냥 물을 준 잔디 인형과 비교하였을 때 잎이 조금 노란색으로 변했다던가 뿌리 부분이 그냥 잔디 인형보다 더 까맣게 관찰되었습니다. 총 4주간의 잔디 인형 실험에서도 미세한 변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보통 흡연자들은 이 실험보다 훨씬 더 긴 시간 동안 더 많은 양의 흡연을 하게 되는데요. 이때의 심각성은 얼마나 더 클까요? 모든 사람들이 담배 스탑하는 그날까지 채널 DBS가 함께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달에 다른 실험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금, 연, 사, 포, 터, 즈.